할렐루야, 엘센트로 한인교회 천정구 목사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성경개론 중에 7번째 시간 모세오경에 관해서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오경은 어떤 책입니까? 창출레민신, 곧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말씀하고 있지요. 물론 저자는 모세입니다. 그 내용 가운데에 노아의 구원, 노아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합니다. 자, 창세기 6장에서 보면은 홍수 심판이 나옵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 홍수를 통해서 이 세상을 심판하게 됩니까? 그 원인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창세기 6장 13절에 나오듯이 죄의 관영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자, 홍수 심판의 원인은 바로 죄의 관영함인데, 노아 당시에 얼마나 사람들이 죄가 관영하였는지 그 죄의 그 끝점은 바로 동성애입니다. 엄청난 범죄를, 죄악을 저지르게 되지요. 그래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를 땅과 함께 멸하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이제 심판하게 되는데, 재림을 통하여 완전한 심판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죄악이 땅에 관영함으로 나타날 때 주님께서는 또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때는 불로 심판합니다. 영원한 심판이 됩니다만은, 자, 이 죄의 끝점이 바로 이 동성애로 나타나고 있어요. 오늘날도 미국의 가장 큰 죄악의 모습은 바로 이 동성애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동성애 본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동성애 운동들이 히피를 통하여 또한 미국의 많은 그 타락된 사람들에 의하여 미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로 더 확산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재촉하는 그러한 죄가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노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방주를, 배를, 아주 큰 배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는 외칩니다. 회개를 촉구하지요. 11장, 히브리서 11장 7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그래서 노아의 방주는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고, 노아의 이런 믿음은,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실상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동안의 사건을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면 모든 것이, 모든 곳에, 모든 것이, 모든 때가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노아의 방주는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창세기 7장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들어가라 그 말이죠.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집에, 주님의 품에 우리를 환영하시고 맞이하십니다. 구원의 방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기에 나타나는 구원의 방주이시다 라는 사실을 믿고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이스라엘의 민족을 보십시오. 자, 아브라함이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형성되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전 세계를 축복을 하려고 하는 택하심이요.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도 또 이스라엘의 어떤 유대인들의 모습들을 배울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유대인의 역사를 단순히 배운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속에 구속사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선민을 통하여 복음을 통해 이제는 세상이 구원받을 수 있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의미에서 우리가 구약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곧 아브라함 이전의 이름이었지요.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콜링 하십니다. 어디로부터요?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 지역입니다. 오늘날 바벨론 있는 지역입니다. 이 갈대아 우르라는 곳을 떠나서 우상이 많은 곳이었어요. 가나안 땅으로, 그쪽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이지만 우상이 팽배했던 그런 땅입니다. 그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창세기 12장 1절에서 13절에 나와 있죠. 큰 민족을 일으키겠다고 약속합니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때 나이가 75세 때입니다. 이제 아내 사라도 그렇고 경수가 끊기고 이제 생식할 수 있는 종족을 보존할 수 있는 그러한 육체적인 나이가 한계점에 이르는 그런 나이가 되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기 때문에 또 구원의 계대를 구원의 계시를 완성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 위하여 이삭을 출생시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100세고 사라의 나이는 90세입니다. 창세기 17장 15절 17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 엄청난 약속을 75세 때 하셨기 때문에 사라는 이제 웃었죠. 예. 그래서 그 낳은 이름이 이삭, 웃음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지었어요. 참 뭘까요? 약간 좀 유머스러운 그러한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의 믿음, 그가 믿음이 완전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의 믿음이 완전해서 구원받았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그의 믿음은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참 대단한 믿음으로 주님께서 성장시키고 성숙시킵니다. 로마서 4장 3절 또 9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가 의롭다함을 인침받았어요. 큰 민족을 이루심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의 믿음이 왜 의롭다고 확정을 해 주십니까? 이삭을 제물로 바칠 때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 그저 맹목적으로 어떻게 보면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이방신이거든요. 이방신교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행합니다. 근데 이것은 믿음에 대한 테스트예요. 하나님이 절대로 인신공양을 하도록 하지 않지요. 예. 이것은 아브라함이 다시 살리실 여호와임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인이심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오실 메시아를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그를 의롭게 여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수양을 준비하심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셨다 그 말이죠. 창세기 22장 1절에서 14절 말씀에 이 사건이 나오고 히브리서 11장 19절 17절 19절 말씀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양은 누구를 무엇을 예표합니까? 이사야서 54장 7절, 요한복음 1장 29절, 즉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속죄양이신 그리스도의 예표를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니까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즉 그 양을 통하여 피를 뿌리게 하시고 죄악을 주님께 전가함으로 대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를 통하여 죄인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의롭게 하시고 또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것이지요. 그래서 창세기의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창세기는 역사의 시작이자 역사의 종점과 정점을 계시합니다. 창세기는 신앙의 인물들의 장단점을 통해서 신앙이 표현되는 풍성한 영적 교훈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보면은 많은 인물들이 나오죠. 그들의 단점, 믿음의 실패도 볼 수가 있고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의 장점이 인정받는 그러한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이 모세는 모세 오경에서 창세기를 제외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네 권은 모세가 출생해서 모세의 사망으로 이제 끝나게 됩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장면이겠죠. 자, 창세기의 끝장이 뭡니까? 이스라엘의 애굽의 피난 간 때부터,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야곱을 의미합니다. 애굽의 피난 간 때부터 약 400년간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는 역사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 사명을 위하여 모세를 부른 역사와 그를 통해서 그 백성을 인도하신 역사를 기록한 책이 바로 이런 모세오경입니다. 물론 창세기를 제외하고 출애굽기부터 신명기까지는 모세의 태어남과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물론 모세는 모리아산에서, 모세는 그 느보산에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지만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여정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신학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바울. 그리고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은 모세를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과 건국의 주역, 율법을 받은 자, 오경을 지은 저자입니다. 40년 애굽 바로 왕궁 생활을 버리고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40년 가나안 땅으로 이제 백성들을 인솔하게 되지요. 그래서 120년의 삶을 살게 됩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에 보면 모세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죠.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됩니다. 모세가 섬긴 하나님, 모세를 인도하신 하나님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 미래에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매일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출애굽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죄의 세상에서 나와야 됩니다. 비록 광야 생활로 접어들지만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광야 대학교에 입학하였습니다. 고난과에 들어왔습니다. 그러기에 영광의 졸업식이 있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걸어가며 믿음으로 싸우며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절기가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유월절입니다. 영어로는 Passover. 모세를 불러서 이제 선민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에서 구원하는데 10가지 재앙을 통해 바로 왕이 두 손을 들게 만들죠. 이렇게 해서 출애굽, 애굽은 이집트 아닙니까? 그러니까 애굽을 탈출하는 이 과정이 바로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10가지 재앙이 나오죠. 피, 개구리, 이, 파리, 가축 돌림병, 악성 종기, 우박, 메뚜기, 흑암, 장자의 죽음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결국은 모든 유대 백성들이 그리고 잡다한 족속들이 따라왔다고 했습니다. 즉 유대 백성들에게 이제 들어오는, 유입되는 그런 사람들이죠. 종들, 노예들도 있을 것이고요. 또 결혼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탈출을 하게 되는데 광야로 들어간 그들의 인원수는 남자만 60만 명이니까 아마 200만 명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인원들이 이제 애굽을 탈출하게 됩니다. 자, 피, 개구리, 이, 파리 이 모든 10가지 재앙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이것은 바로 애굽의 자연신들입니다. 태양, 예, 파라오가 바로 이 태양 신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태양, 나일강, 가축, 개구리 이것에 대한 심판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10가지 재앙의 마지막이 장자의 죽음이 있습니다. 이것은 죽음의 천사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믿음으로 문기둥에 양의 피를 뿌려놓은 이스라엘의 집은 모두 뛰어넘었다. 뛰어넘었다 해서 한자로는 유월, 넘을 유, 건널 월, 그래서 유월절이 되는 것이고 영어로는 역시 뛰어넘었다, Passover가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은 유월절 이후 그때까지 추수달을 첫 달로 계수하던 달력을 바꿔 유월절 달, 곧 니산월, 오늘날로 4월을 첫 달로 계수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어쨌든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가장 큰 명절로 삼게 됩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받으시지요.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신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의 교훈이 있죠. 첫 번째로 죽음의 천사가 유월절 피를 바른 문을 보면 그것은 바로 구원의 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장자들을 대신하여 흠없는 양이 피를 흘려 죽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대속의 피라고 말씀합니다. 즉 죄를 대신 속해 주신 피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흠없고 성숙한 유월절 양으로 희생하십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이것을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유월절 피를 문지방, 양쪽 문기둥, 문틀의 가로대 등 네 군데에 이제 바르죠. 이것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 그리고 양의 문으로 들어가게 하심을 요한복음 10장 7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양의 피의 효용성이 있죠. 마음의 문기둥에 발라 죄를 씻음으로 그 피의 효용성을 입증하게 됩니다. 즉 단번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흘리신 그 피가 우리 죄를 완전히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의로운 방편이 되는 것이지요. 유월절 양의 고기를 먹게 하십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는 성찬식을 예표합니다. 유월절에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게 되지요. 장자의 죽음은 최후의 심판을 말씀합니다. 그때는 이제 사탄도 무저갱으로 들어가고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유월절의 출애굽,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해방의 날이요 구원의 날이요 승리의 날이 됨을 예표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죄의 세상, 마귀의 속박에서 출애굽, 벗어난 자들입니다. 해방된 자들입니다. 구원된 날입니다. 비록 광야라는 그 과정을 통과하고 있지만 우리에게 약속된 가나안 땅, 영원한 하늘나라가 우리에게 약속됐고 또한 주어졌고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유월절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고백하고 동행함으로 믿음의 삶, 승리의 삶, 소망의 삶, 장차올 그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온전히 주님과 함께 사는 복된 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